맞아.
이거 나는 재작년, 재작년에 샀거든? 이 년 전에 샀을 때는 많이 안 보였는데 작년 겨울 때 엄청 많이 보였어.
맞아. 이게 사실 맨 처음 알려지기 시작한 게 효리네 민박에서 효, 이효리가 입고 나와가지고 되게 유명해졌어.
아, 맞아. 나는 그 해, 그 전에 샀나?
우리가 맨날 데일리로 진짜 유니폼처럼 입고 다니는 아우터.
이거는 이 포켓이 진짜 귀여운 것 같아.
음.
짠.
그리고 언니 이 옷의 비밀이 있잖아요.
그래서 비 오거나 눈 오는 날에는 이렇게 입어도 굉장히 편하고 좋아. 음. 꼬부리가 보이는 게 훨씬 예쁜 것 같아.
음. 근데 이렇게 패딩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
근데 더 추운 날에는 사실 이렇게 입는 게 더 따뜻한 게 요 안쪽이 따뜻하니까 엄청 추운 날에는 나는 이렇게도 입고 다녀.
음. 맞아, 맞아. 이 색깔도 예뻐.
나 살 때는 이 색깔이 없었었거든.
음.
꽤 예쁜 것 같아. 나 그래서 이거 하나 더 살까 너 입은 거 보고 고민했었어.
음. 하이드아웃이라는 브랜드고 가격은 진짜 저렴해요. 내가 살 때 한 십오만 원 정도?
응, 맞아. 이거 카키색은 약간 테디베어 코트 같은 느낌도 나, 뒤에서 보면은.
이 정도 길이에요. 진짜 길어서 따뜻하고 롱패딩만큼 따뜻한 건 없는데 이건 패딩은 아니지만 맨날 롱패딩만 입어서 너무 지겨울 때 입으면 되게 좋아.
응. 나도 처음에는 롱패딩을 사고 싶은데 너무 사람들이 다 입고 다니는 롱패딩 말고 뭐 없을까 하고 찾다가 이거를 찾아서 사게 된 거였거든.
음. 그리고 우리의 유니폼 두 번째, 바로 짠! 바로 이 오니츠카 타이거 신발이에요.
이건 사실 제가 따라 샀어요.
이거 저는 인터넷에서 직구로 구매를 했거든요. 일본 직구로. 근데 한국 매장에도 있는 거예요.
저는 오니츠카 타이거 온라인에서 샀어요. 국내 온라인에서.
이 신발의 특이한 점은 어, 십팔 년도 에프더블유의 특이한 재질이 나왔어요.
아니, 음.
양말 같아.
아니 이게 되게 이렇게 뽀글뽀글한 털이에요.
실내화 같이. 그래서 엄청 편하고 가볍고 이거 내가 사고 우리 엄마도 하나 더 줬잖아.
음. 양말 같아요. 발볼 좁은 신발을 잘 못 신는데 이거는 진짜 양말처럼 늘어나는 재질이라서 되게 되게 편하고 또 진짜 진짜 따뜻해요.
이거 바닐라색도 있었는데 하나 사고 싶어.
음.
근데 다 품절이었어요, 블랙은.
그치?
내가 살 때만 해도 사이즈가 많이 안 남아있는 상태였어.
아, 그래? 또 그냥 이런 치마에 입어도 캐주얼한 포인트가 되고 이거 저는 직구로 십삼만 원 정도에 샀는데 한국 매장에는 십일만 원이더라고요.
직구가 더 비싼 거야?
어, 직구로 사자마자 한국 매장에 있는 걸 발견해서 빼도 박도 못하고 그냥 주문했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너무 잘 산 것 같아. 다음 겨울에도 신을 것 같은.
이거 진짜 데일리 신발이야.
음, 이것만큼 편한 신발이 없어요. 근데 나 벌써 엄청 더러워졌어.
약간 여름에 벤시몽 신고 다니는 것처럼 편.
음.
그만큼 편해요.
근데 언니 우리 오늘 치마도 <laughs> 비슷한 거.
근데 우리 가끔 딱 그냥 서로 얘기도 안 하고 입었는데 비슷하게 입고 온 날이 있다?
응, 응. 맞아.